노아의 자손들의 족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창세기에는 몇 번의 그 족보들이 나오는데요. 이 족보들이 전체 이야기에 아주 중요한 부분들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족보들 사이사이에 어떻게 이스라엘이 준비되기 전까지 창세기에 그런 족보들이 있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 노아의 후손 중에 셈과 함과 야벳의 자손들이 어떻게 민족을 이루었는가 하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의 시대 사람들은 이 이름들을 들었다면 아마 알 겁니다. 아, 그 족속, 아, 그 족속 하면서 다 아는 이름들인데 그 이름들이 오늘 이곳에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오늘 낮 시간에도 예수님의 계보 족보를 이렇게 보았고 오늘 저녁에도 보았는데요. 족보를 볼 때 어떻게 보면 성경이 참 많은 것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데 왜 족보를 이렇게 두었을까? 우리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뭐냐면 생명을 낳고 생명이 이어가는 겁니다. 그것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실질적인 생명, 육신의 그 자녀를 낳고 자녀로 말미암아 그 이름과 그 지파와 모든 것이 이어가는 것이 중요했다면 오늘의 우리에게는 영적인 생명을 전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의 그 한 사람의 생에 아주 우리가 잘 아는 길게 나와 있는 사람의 생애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가운데 많은 이름들 가운데 그 한 사람의 이름을 짧게 소개해야 한다면 무엇을 소개했냐면 그는 누구를 낳고, 그는 누구를 낳고, 그는 누구의 아버지이며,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생명을 이어받은 우리가 생명을 전해준 자로 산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생명을 이어받은 자죠. 육신적으로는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생명을 이어받았고, 영적으로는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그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이어받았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생명을 전하는 자로 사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새로운 민족의 조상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아브라함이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었듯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영적인 조상이 될 사람들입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요, 여러분 뒤로 사람들이 줄을 쫙 설 겁니다.
아멘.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고 여러분이 살린 생명의 그 사람들이 여러분 뒤에 줄을 쫙 서는 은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되냐면, 나는 조상이다. 나는 믿음의 조상이다. 한번 옆에 얘기해 주세요. 저는 믿음의 조상입니다. 아멘. 예. 여러분이 지금은 한 사람이에요. 아브라함도 처음엔 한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이 그 형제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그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올 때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나 혼자구나. 나 혼자구나. 거기에 이미 살고 있던 가나안 족속들과 그 많은 족속들 사이에서 힘들게 힘들게 살아야만 했을 겁니다. 아브라함이 나중에 조카 롯이 잡혀갔을 때 그 아브라함이 군대를 이끌고 찾아간 것을 봅니다. 쫓아간 것을. 그래서 롯과 그 가족들을 살려냈죠. 그때 함께한 병사의 수가 몇 명인지 아세요? 네, 318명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아브라함의 군사처럼 우리가 군사가 돼서 기도하자 하는 의미로 매해 3월 18일만 되면 모여서 기도하는 분들도 있어요. <laughs> 318 기도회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분들도 여기저기에 또 많은 어떤 분들의 기도하는 얘기를 들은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 가족들 몇 명이나 될까요? 아브라함 가족들, 아브라함과 조카 롯과 아내와 자녀들 다 합해야 몇 명 안 돼요. 근데 군사가 몇 명이라고요? 318명. 이 얘기는 뭐냐면 그 당시에 그 가나안 땅에서 살아남는 게 쉬웠다는 겁니까? 어려웠다는 겁니까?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만큼 어려운 그 땅에서 아브라함이 가족들과 살아남습니다. 그가 애굽에 갔을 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것, 또 그가 또 다른 곳에 갔을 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것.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을 비난하지만 그 318명의 군사를 길러야만 살아남는 그 환경 속에서 아브라함의 마음이 되면 우리도 쉽게 어떤 결정을 내리지는 못할 겁니다. 더구나 그 주변 나라들 가운데서는 300명 정도의 군사가 있으면 이길 수 있었어요. 근데 애굽에 내려갔을 때는 어땠을까요? 300명으로 어림도 없는 일이에요. 애굽이라는 그 큰 나라 앞에서 300명, 아무 어떤 힘을 쓰지도 못합니다. 그저 은혜를 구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당장 먹을 것은 없고 먹을 것을 찾으러 저 내려갔다가 애굽에 갔는데 거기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일 수밖에 없었던 아브라함의 그 상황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혼자였다고 느꼈을 겁니다. 이 세상에 나를 보호해 줄 사람은 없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돼 있죠? 어마어마한 민족의 조상이 됐습니다. 조상이 됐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내가 사는 시대 중에서도 지금의 때, 지금 젊음의 때, 지금의 나이, 나의 나이 때, 이것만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이름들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의 아버지고 한 것을 쭉 보면서 오늘 여러분이 믿음의 조상인 것을 꿈꾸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조상답게 사십시오. <laughs> 여러분으로부터 한 민족이 시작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후손들은 전부 다 조상의, 우리의 첫 조상은 누구였어? 그 조상은 이렇게 살았어. 성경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아브라함, 믿음의 첫 조상으로서 아브라함은 그 아들 이삭을 드리고, 믿음의 첫 조상으로서의 아브라함은 그 바랄 수 없는 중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서 이삭을 낳았고, 때로 이스마엘 카드를 내서 좀 실패하고 실수한 것도 있지만 믿음의 삶을 보였던 그 아브라함의 모습, 지금까지도 어떻게 보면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이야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늘나라 갔을 때 여러분의 믿음의 후손들이 여러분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 나에게 복음이 전해진 데는 이분, 이분, 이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또 누구를 누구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분이 시작이구나. 이분을 통해서 복음이 나에게까지 전해졌구나. 이분이 어떻게 살아셨는가. 그것을 이야기할 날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의 삶은 내가 나 혼자의 삶이 아니라는 것. 내가 그냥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삶이 아니라 내가 전해준 복음, 내가 전해준 복음으로 예수를 믿고 새 생명을 얻게 된 그 사람들이 모두가 바라볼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한 번 더 얘기해 주세요. 제가 믿음의 조상입니다.
<laughs> 오늘 여러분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도해야 될 것은 단 한 생명이라도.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 자기가 이제 생명을 낳지 못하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차라리 이 엘르아살이나 잘 살게 해주세요 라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끝까지 말씀하십니다. 너를 통해 난 자가, 너를 통해 난 자가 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예수 믿게 누군가를 끝까지 하는 것은 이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사람들입니다. 전도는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 씨앗을 자라나게 하고 열매 맺기까지 다 보호할 수 있느냐? 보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능력이 안 됩니다. 어차피 안 되는 걸 고백할 필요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씨앗을 뿌리지만 그 씨앗이 뿌리 내리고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누구셔요? 하나님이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전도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내가 또 이 생명을 누군가에게 전하는구나. 내가 이 순간에 복음을 전했을 때 열매가 열릴지 안 열릴지, 혹은 이 씨앗이 이곳에 또 뿌리 내릴지 안 내릴지 그것은 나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복음의 씨앗을 뿌립니다. 성경이 또 얘기하고 있죠. 전도는 어떤 거라고요? 전도는 미련한 것이다. 성경이 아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이 보기에는 미련해 보일지라도 여전히 전도하고 여전히 복음을 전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씨 뿌리는 비유 자주 얘기했지 않습니까? 우리의 생각 같아서는 이 씨앗 자체가 능력이 있어서 어딜 가나 길가도 뚫어버리고 바위도 뿌리내리고 또 이렇게 가시가 있어도 다 뚫고 자라고 그런 씨앗을 원하지만 성경은 복음의 씨앗은 그런 씨앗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좀 약해 보여요. 때로는 우리가 전한 전도지가 길가에 버리기도 합니다. 이 전도지를 들고서 조금 생각을 했다가도 그냥 에휴 나는 안 돼 하고 포기하기도 합니다. 또 전도지를 들고 복음을 들고 교회에 왔다가도 또 얼마 적응하지 못하고 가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복음은 강력한 듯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약합니다. 그런데 복음이 언제 능력을 발휘하느냐? 좋은 밭을 만나기만 하면. 좋은 밭을 만나기만 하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거두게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없는 능력이 뭐냐면 밭을 구별 못해요. 길가인지 돌짝밭인지 가시밭인지 좋은 밭인지 그걸 구별할 능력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걸 구별할 능력이 있으면 어디다만 가서 전도하면 돼요? 좋은 밭에만 전도하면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좋은 밭과 길가와 돌짝밭 그것을 구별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쉬지 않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무조건 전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얼마 전에 어제 조 목사님 쓰신 글을 보니까 전도를 칼럼, 전도주보 만들기를 참 잘했다, 그 글을 쓰셨더라고요. 왜냐하면 전도지를 만들려고 몇 번 계획을 했는데 이 다른 일을 하다 보면 전도지를 만들 계획은 계속 뒤로 미뤄지더랍니다. 그래서 1년에 전도지를 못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주보를 전도지로 만들고 나니까 주보에다가 전도 칼럼을 싣고 전도 또 그 편지를 싣고 하면서 주보를 전도지로 만들고 나니까 1년에 52개의 전도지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라. 어떻게 보면 저도 처음에 이 동서울광염교회 개척 준비하면서는 합리적으로 제 머리로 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우리 처음에는 많지 않을 테니까 그냥 미리 몇 부만 인쇄하고 주보만 쓸 만큼만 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그 나머지로 전도지 가지고 이렇게 하자 생각을 했는데 그 전도지도 이만큼 인쇄를 따로 했어요. 전도할 수 있는 전도지를 따로 인쇄하고 주보는 주보대로 이렇게 조금씩 쓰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한 주, 두 주 지나고 나서 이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라 하셨는데 이 전도지만 가지고 똑같은 전도지 가지고 전도하는 데는 한계가 있구나. 매주 전도지를 그렇다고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면 매주 전도지 만들 수 있는 방법, 주보를 전도지로 만드는 것이 옳다. 그래서 서울광염교회에서 매주 주보를 전도지로 만들었던 그것이 이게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배우게 하셨구나 생각이 듭니다. 사실 서울광염교회 처음에 제가 갔을 때 전도지 만들 때는 거의 매일 밤샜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전도지 만들러 가면 목요일에 전도지를 만들면 새벽 4시, 5시에 끝납니다. 그럼 집에 가서 잤다가 또 9시까지 또 나오고 <laughs> 그러고 나서 금요일 하루를 쭉 지내는데 금요 심야기도 딱 끝나고 나면 아, 누가 설교 잘했다고 박수치고 같이 설렁탕 먹으러 가고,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 계속해서 거의 새벽까지 하고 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그때 전도주보를 만들면서 이 주보에 광고 하나를 쓰는 것도, 주보에 이 본문과 제목 하나를 넣는 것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참 많이 배웠습니다. 어떻게 보면 서울광염교회에서 전도주보 만드는 작업에 참여할 수 있었던 시간이 저에게도 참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때로는 좀 힘들기도 했어요. 한번 전도주보를 만들면 제가 할 일은 이제 광고를 쓰는 일인데 저녁 7시면 끝납니다. 근데 이 담임 목사님, 그때 조 목사님 컬럼 다 쓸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 <laughs> 저녁 7시 저녁 먹고 나서부터는 계속 이렇게 쓰시는 거 교정도 보고 하면서 새벽까지 계속 있을 때는 참 쉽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전도주보를 하면서 칼럼을 하나하나 쓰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 칼럼 하나하나 쓰는 게 얼마나 소중하고 또 이 칼럼에다가 복음을 담고 전도를 하게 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이게 쉽지 않은 일인 것을 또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럴 때 참 감사한 게요, 구제하고 나면 칼럼이 정말 쉽게 쓰여집니다. <laughs> 예? 아니, 다른 거를 칼럼을 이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깨달은 것을 이렇게 글로 만드는 것도 좋은데, 구제를 하고 나면 아주 신이 나고 우리가 이렇게 도왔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걸 도왔다, 이렇게 구제의 내용을 쓰는 것만으로도 전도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매일같이 구제 일을 하는 것이 이렇게 또 소중하구나, 그런 것도 느끼게 됐어요. 교회 광고에도 그렇습니다. 광고도 처음엔 등록자와 또 교회에 있을 한두 가지 일을 쓰고 나면 별로 쓸 일이 많지 않아요. 별로 쓸 일이 많지 않아요. 근데 구제 일을 하고 나니까 광고 쓸 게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습니다. 오히려 여러분 지난주하고 이번 주 주보 혹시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 광고란이 2배 늘어났어요. 이쪽에 있던 광고란 밑에 있던 거를 이 꽉 차 있던 걸 이렇게 옮겨가지고 광고란을 늘렸습니다. 그래서 전도지에 광고 하나 쓸 때에도, 말씀 하나 쓸 때에도, 칼럼 한글 한글 쓸 때에도 이것을 받아든 사람에게 복음이 되고 이것을 읽은 사람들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나고 예수 안 믿고 방학하던 사람들이 교회 다시 나오고 예수 아예 안 믿던 사람들이 이 글을 읽고 예수를 믿게 되는 큰 은혜가 있게 달라고 기도하면서 칼럼을 쓰고 기도하면서 주보 광고를 씁니다. 오늘 여러분도 계속해서 칼럼을 쓰는 저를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주 전도지를 만드는 그 마음으로 기도하고 칼럼 쓰고 광고 쓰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그 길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매주 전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은혜입니다. 우리는 누가 좋은 밭인지를 구별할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만약 좋은 밭을 구별할 능력이 있다면 길가? 아이, 아까워. 전도지 안 줘. <laughs> 돌짝밭? 조금 믿을 거지만 금방 뿌리 못 내릴 거 아니야. 전도지 안 줘. 그리고 좋은 밭에만 전도지를 줄 건데 우리는 그런 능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그 능력을 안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열심히 복음의 씨앗 전도를 하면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의 씨앗을 늘 뿌리는 자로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전도도 복음의 씨앗 뿌리는 것도 여러분 다양한 방법으로 전도의 씨앗을 또 같이 뿌립니다. 한 사람이 하는 건 아니에요. 주보를 또 만들고 칼럼을 쓰는 그것도 전도의 한 부분이고, 사진 찍히는 모델도 전도의 한 부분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 사진 사면에 행복한 얼굴을 담으면서 무엇을 기도합니까? 예수 믿으면 이렇게 행복하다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이 거울을 보고 웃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거울을 보고 웃는 사람 혹시 보셨으면 약간 <laughs> 약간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거울을 보고 웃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모두에게는 그 천국의 웃음이 조금씩은 있어요. 제가 사진 찍을 때 계속 찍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천국 가면 이렇게 웃을 겁니다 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그 웃는 얼굴이 당신에게도 이런 웃는 얼굴이 있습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전도지 사면에 사진 한 장을 찍을 때도 참 찍을 때부터 기도하는 마음으로 찍습니다. 기도하면서 찍는 것도 전도의 한 부분이고요. 활짝 웃는 얼굴로 그 찍히는 것도 전도의 한 부분입니다. 또 우리가 그것을 찍고 찍히고 그걸 편집하고 그 다음에 그 주보를 인쇄하는 것도 전도의 한 부분이고요. 또 그 주보를 뭐 합니까? 접는 것도 전도의 한 부분입니다. 오늘 여기 점심 때 접기 전도 많이 하셨죠? <laughs> 접는 것도 전도의 한 부분이고요. 또 그것을 나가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각 집집마다 전해주는 것, 이것도 전도입니다. 여러분이 뿌린 전도의 씨앗이 언제 어느 곳에서 열매 맺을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복음의 씨앗을 뿌릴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씨앗이 좋은 밭을 만날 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실 이 자리에 예배에 나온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모두 좋은 밭이죠? 네, 좋은 밭입니다. 우리가 좋은 밭으로 우리에게 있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 하나는요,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뿌릴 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아까 구제 얘기를 잠깐 했는데요. 구제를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옥토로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목요일에 이 길동 주민센터를 통해서 구제를 했어요. 그날 아침에는 전도를 했고요. 오후에는 구제를 했어요. 전도하고 구제하고 참 행복하더라고요. 근데 집에 가는데 전화가 한 통이 온 겁니다. 모르는 핸드폰 번호예요. 받을까 말까 그러다가 받았어요. 그런데 동서울광염교회 목사냐고 묻길래 약간 두려운 마음으로 네 했습니다. 왜냐하면 목요일날 전도하고 나면 항의 전화가 <laughs> 가끔 오거든요. <laughs> 그래서 항의 전화일까 생각하고서 잠깐 고민하면서 네 맞습니다 하고 이렇게 소심하게 얘기했는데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뭔가 했더니 길동 주민센터에서 우리가 전해준 그 물품을 받았대요. 길동 주민하고 하면서 고맙다고, 교회가 이렇게 좋은 일도 하냐고, 내가 언젠가 꼭 한번 들리겠노라고 그러시면서 전화를 끊으시는 것을 기억했습니다. 그분의 마음이 교회를 향해서 닫혀있던 마음, 혹시 길가와 돌짝밭 같던 또 가시밭 같던 마음인데 우리가 전해준 그 사랑의 함, 그 사랑함에 담긴 그 사랑이 그분의 마음을 조금 더 옥토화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옥토화 작업도 전도의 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베풀면서 어려운 이웃을 도우면서 주변 사람, 그것을 듣는 사람과 그것을 받는 사람, 그 주변 사람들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교회를 향해서 마음이 열리는 것, 옥토화 작업, 이것도 전도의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는 동안에 다양한 부분에서 전도에 동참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접는 것도 전도고, 모델이 되는 것도 전도고, 또 구제해서 그 마음을 부드럽게 좋은 밭으로 만드는 것도 전도고, 또 우리의 말로 사람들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힘을 주고 살리는 우리의 말도 전도의 한 부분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직하고 의롭고 성실하게 사는 우리의 삶이 또한 전도의 한 부분이 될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끊임없이 전도하는 한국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는 한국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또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교회가 나서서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것, 멀리 보면 옥토화 작업 전도의 한 부분입니다. 또 교회가 또 나서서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하는 것도 전도의 한 부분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전도는 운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뭐냐면 우리의 몸이요, 가만히 있으면 몸이 강해집니까? 약해집니까? 약해져요. 몸이 강해지려면 뭘 해야 됩니까? 운동을 해야죠. 몸 건강을 위해서 우리 운동을 합니다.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는요, 우리의 영은요, 가만히 있으면 약해집니다. 우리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 운동이 뭡니까? 전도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면 내가 건강해집니다. 복음을 전하는 그 순간 내 영과 마음이 힘이 있어져요. 그 능력이 생기면 많은 일을 할 영적인 체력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전도를 하지 않으면요, 그 체력이 나도 모르게 약해져요. 그러면 어떤 일을 하려도 안 해 하면서 주저앉아 버리고 마는 그런 우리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몸의 건강을 위해서 매달 어느 돈도 투자하고 운동 시간을 투자해서 운동을 하듯이 여러분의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영적인 헬스, 전도에 힘을 쏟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전도는 다양한 부분으로 여러분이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에 동참하시건 내가 지금 전도에 동참하고 있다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삶이 전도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뿌린 복음의 씨앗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믿음의 조상 누구누구 하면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를 그날이 머지않아 올 겁니다. 그 은혜 안에서 늘 복음의 씨앗을 뿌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